이번에 함께할 패키지는 봄향기 꽃병 패키지입니다. 이번 패키지에서 사용되는 스티치를 보시면, 자, 이 꽃은 롱앤숏스티치로 사용되고요. 여기 중간에 둥근 꽃은 레이지데이지, 나뭇잎은 fishbone stitch와 satin stitch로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줄기 부분은 아웃라인 스티치, 그리고 여기 중심 부분은 X 모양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해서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줄기 부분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병 안에 이쪽 줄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색상 세 가닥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자, 줄기 시작되는 점으로 먼저 나와서, 자, 실은 한쪽 부분으로 이렇게 두고 한 땀 간격을 띄워서 내려가 줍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서 실을 다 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안쪽으로 반땀 안쪽으로 이렇게 다시 올려서 남아있는 실까지 다 당겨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처음과 같은 쪽으로 실을 두고 실이 나와 있는 이 부분에서 한 땀을 띄워서 내려가 줍니다. 내려가서 실을 다 당기지 않고 다시 반땀 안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실을 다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스티치가 아웃라인 스티치입니다. 지금 이 패키지에서는 꽃병의 외곽선과 줄기 부분은 모두 다 아웃라인 스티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스티치를 위쪽 줄기 부분도 다 같이 해주세요. 줄기 부분은 모두 아웃라인 스티치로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뭇잎을 수놓아 보도록 하는데요. 여기 이 나뭇잎 쪽, 그리고 이쪽에 여기 뾰족하게 되어 있는 여기 나뭇잎과 꽃 뒤쪽에 있는 작은 나뭇잎 두 개 모두 fishbone stitch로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Fishbone stitch는 두 개의 사선이 이제 서로 엇갈리게 수를 놓는 기법이라서 어, 중간 부분이 조금 더 도톰하게 표현됨으로써 입체감을 줍니다. 자, 그래서 어, 사선이 서로 엇갈리게 수를 놓으시려면 이 중심 잎맥처럼 이렇게 그려져 있는 이 부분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선을, 안쪽 선을 먼저 그어두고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뾰족한 끝부분에서 시작을 하고요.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이 부분으로 중심선을 먼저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자, 이쪽을 아래쪽, 이쪽을 위쪽이라고 이제 말하면, 자, 아래쪽 도안선을 따라서 이렇게 먼저 나와줍니다. 나와서는 자, 들어갈 때는 어, 지금 방금 아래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쪽의 반대편인, 반대편이라고 하면 여기 중심선에서 반대편 이쪽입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위쪽으로 나와서 자, 중심선의 아래쪽 여기 이쪽 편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X 모양으로 이제 두 개의 사선이 엇갈리게 한번 수놓았는데 쪽으로 조금 조금씩 이동하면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에서 나오고, 자, 처음에 했던 이 선의 끝나는 점에서 조금 더 줄기 쪽으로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띄워서 선을 만들어 주고, 이번에는 반대쪽에서 아래쪽에 조금 띄운 상태에서 들어가 줍니다. Fishbone stitch 하실 때 유의점은 양쪽이 어느 정도 이제 대칭적으로 해서 내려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쪽이 빠르게 진행되고 한쪽이 좀 느리게 가면 이렇게 너무 대칭이 달라서 잎의 모양이 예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대칭적으로 해서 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fishbone stitch로 나뭇잎을 수를 계속 이렇게 놓으시다가 여기 이제 끝에쯤 되면은 이렇게 옆에 나뭇잎 부분이 남아 있는데요. 여기서 바로 바로 이렇게 중심 부분으로 가버리면은 도안선대로 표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이제 새틴 스티치로 해서 이렇게 여기 도안 그려져 있는 곳까지 세틴으로 이 나머지 부분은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틴으로 해주시고 아래쪽으로 다시 내려가서 나머지 남아있는 부분을 fishbone stitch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나뭇잎이 완성될 즈음에는 이 중심 부분이 겹치지 않고 중심에 딱 맞춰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남아있는 부분은 새틴 스티치로 해서 다 채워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fishbone stitch로 나뭇잎을 수놓아 보았습니다. 지금 옆쪽에 다른 나뭇잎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어, 이번에는 여기 꽃 아래쪽에 여기 꽃받침 부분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동시에 하는 스티치인데 먼저 어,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부터 먼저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뾰족한 점에서 시작을 하시고요. 자, 실은 이쪽으로 두고 바로 딱 붙어 있는 이 곳에서 동그란 모양의 중간 부분으로 올라가고 실은 이렇게 감아줍니다. 그리고 빼내주세요. 자, 이 레이지 데이지 플러스 스트레이트 스티치는 사 번 색상 세 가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바깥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 길쭉한 동그라미 모양을 유지합니다. 자, 이렇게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하고요. 다시 처음에 시작했던 그 부분으로 나와서 자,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이 안쪽을 일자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일자로 수를 놓아서 어, 이 둥근 안쪽 부분을 채워주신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자, 뾰족한 곳에서 나오고 바로 옆쪽으로 들어가면서 둥근 부분의 중심, 중심 부분으로 하고 실은 이렇게 돌려주고요. 바늘 아래쪽으로 바늘을 빼주고 바깥쪽으로 넣으면서 이 동그란 모양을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 뾰족한 처음에 나왔던 부분으로 나와서 이 안쪽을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이렇게 안쪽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안쪽에 동그란 모양의 꽃을 해볼 텐데요. 이 꽃은 구 번과 십 번, 십일 번 색상 세 가지로 어, 사용하는 꽃인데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로 사용합니다. 자, 세 가닥으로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를 하는데요. 하기 전에 자, 여기 동그란 꽃을 보시면은 어, 차례차례대로 옆으로 이동하다 보면 기울기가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기울기를 밑그림을 그려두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깥쪽에 있는 꽃잎부터 해보는데요. 이 꽃은 구 번 색상으로 세 가닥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동그라미가 아주 작은 동그라미, 그 다음 동그라미 여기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자, 먼저 이쪽에서 나와서 바로 옆쪽에서 넣어서 이렇게 가장자리로 해서 당겨주고요. 바깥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 길쭉한 동그라미를 고정시켜 준다고 보시면 돼요. 자, 반대쪽도 하시면 됩니다. 먼저 수선펜으로 그려둔 부분부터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를 다 해주시고 이제 안쪽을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를 하시면 됩니다. 반대편 이쪽도 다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안쪽 이 레이지데이지 꽃잎과 여기 꽃잎 사이에 세 개 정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꽃잎과 이 꽃잎 사이 한 중앙에 먼저 하나를 해주고요.
자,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반대쪽에도 먼저 선에 따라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이 레이지 데이지와 이 꽃잎 사이에 정중앙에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한 번 더 해줍니다. 자, 이렇게 정중앙에 한 개 하고 다음은 이 꽃잎과 이 꽃잎 사이에 또 한 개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띄어져 있는 꽃잎과 꽃잎 사이에는 세 개의 꽃잎이 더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 번 색상으로 가장자리 쪽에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다 하셨으면 이제 안쪽에, 어, 같은 방법으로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이제 십 번 색상 세 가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바깥쪽에 했던 거와 같이 이렇게, 어, 십자 모양으로 하고 안쪽을 하시는데, 지금 여기 안쪽에 작은 동그라미 부분 여기서 시작을 해서 끝나는 부분은 구 번 색상으로 했던 이 꽃잎의 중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여기서 작은 동그라미 부분에서 시작을 하고요. 들어가서 구 번 색상의 중간 부분까지 이렇게 나와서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를 해주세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렇게 원단을 바늘로 바로 이렇게 뜨기가 불편하시거나 잘 안 되실 경우에는 이렇게 실을 이쪽 위쪽 방향으로 둥글게 둔 후에 자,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여기 중간으로 올라와서 당겨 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어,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로 해서, 어, 꽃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여기 위쪽에 여기 이 꽃, 여기 동그라미 꽃도 모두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 꽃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꽃은, 어, 롱앤숏스티치로 칠 번, 팔 번, 구 번 색상을 모두 사용하는데 먼저 칠 번 색상 두 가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꽃잎 한 개 한 개로 생각했을 때, 자, 여기 여기 이 꽃잎, 여기, 여기 세 꽃잎은 칠 번, 팔 번 색상으로 하고요. 여기 세 꽃잎은 팔 번, 구 번 색상을 사용합니다. 자, 먼저 여기 두 꽃잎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두 개의 선을 먼저 그어주고요. 꽃잎 끝나는 점에서 두 번째 선까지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먼저 해주고, 자, 옆쪽으로 조금씩 이동하면서, 자, 이번에는 자, 첫 번째 선까지 이렇게 짧은 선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긴 선을 만들어 주고요. 다음은 짧게 첫 번째 선까지 해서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어, 한 번은 길게, 한 번은 짧게 반복적으로 long and short stitch를 꽃잎 끝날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꽃잎의 반쪽을 해주었고요. 나머지 이쪽 반도 long and short stitch로 짧고, 그 다음은 길게 이렇게 해서 여기 꽃잎을 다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팔 번 색상으로 이렇게 위쪽에 long and short stitch로 해서 수를 놓아 주시고, 이제 아래쪽에 꽃잎 남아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long and short stitch로 하시는데요. 자, 위쪽에 팔 번 색상 했던 부분에서, 어, 짧게 했던 부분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서 여기 꽃잎 끝부분까지 내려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게 했던 부분에는 지금 구 번 색상을 또 짧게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은 어, 팔 번 색상을 짧게 했던 부분으로 먼저 다 이제 롱으로 수를 다 놓아 주시고, 그리고 중간중간 비어 있는 부분을 짧은 스티치로 해서 어, 이렇게 수를 놓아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긴 스티치부터 이렇게 수를 먼저 놓아 주세요. 자, 그 다음은 안쪽에 어, 짧은 스티치로 비어있는 부분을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옆에 꽃잎도 마찬가지로 팔 번 색상 짧게 한 부분으로 나와서 꽃잎 끝까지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해주시고요. 아래쪽에 어, 짧은 스티치로 나머지 남아있는 부분, 빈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옆쪽에 꽃잎은 방향이 이렇게 조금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잘 보시고 롱앤숏 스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롱앤숏 스티치로 수를 놓았습니다. 자, 여기 옆쪽에 다른 꽃잎들도 모두 같은 스티치로 해주시고, 꽃봉오리로 된 부분은 새틴 스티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안쪽에 꽃술 부분을 수놓아 보겠습니다. 음, 원래 이제 바깥쪽에 꽃잎을 롱앤숏 스티치로 다 끝내, 끝내고 안쪽을 꽃술 부분을 수를 놓으셔도 되는데, 어, 지금 조금 더 이렇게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바깥쪽에 수가 없는 가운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꽃술 부분에 이렇게 라인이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꽃술 부분은 십이 번 색상 두 가닥으로 해주세요. 먼저 스트레이트 스티치는 그냥 이렇게 선을 따라서 한 번에 어, 선을 만들어주는 스티치라고 보시면 돼요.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먼저 선을 자수를 놓아 주시고요. 그 다음 위쪽에 French knot stitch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나와서 자, 실은 자, 왼쪽으로 해서 잡아주고 실 위쪽에 바늘을 올려서 두 번 감아줍니다. 그리고 감은 부분은 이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시켜 주고요. 자, 바로, 바로 옆에 자리로 들어가서 바늘은 원단과 직각이 되도록 이렇게 세워주고 실을 당겨서 바늘을 아래쪽으로 빼내주세, 빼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French knot stitch를 해야 할 곳에서 이렇게 먼저 올라와서 바늘을 실 위쪽으로 이렇게 붙여서 두 번 감고 이 감은 부분을 고정시켜 줍니다. 이때 잡고 있는 실을 이렇게 쭉 당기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쭉 당겨서 이렇게 넣으려고 하면 힘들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최소 오 센티미터 정도 띄워서 이렇게 감고 바늘을 원단에 이렇게 넣을 때 이 부분이 이렇게 헐거워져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늘을 세우고 헐거워진 이 부분은 당겨주시면 되니까 어, 너무, 어, 잡고 있는, 실을 잡고 있는 그 부분을 당겨서 하시면 좀 더 힘들기 때문에 좀 딱 띄워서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꽃수술 부분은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꽃봉오리 부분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꽃봉오리도 있고 큰 꽃봉오리도 있는데 이렇게 작게 되어 있는 부분은 모두 다 새틴 스티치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크게 되어 있는 부분은 이 꽃 부분은 롱앤숏스티치, 아래쪽에 꽃받침은 새틴 스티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도 물론 세팅 하실 때 이렇게 위쪽으로 방향을 생각하시고 새틴 스티치를 해주세요. 자, 뾰족한 쪽에서 내려가도 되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위로 올려줘도 됩니다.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연속적으로 평행이 되게 옆으로 이동하면서 해주면서 어떤 부분을 이렇게 채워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도안의 선을 잘 지켜서 새틴 스티치로 이 꽃받침 부분을 다 채워주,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틴 스티치로 꽃받침 부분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위쪽에 꽃봉오리 하실 때도 그 활짝 핀 꽃 할 때처럼 이렇게 선을 그어두고 하시면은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꽃병 안쪽에 이렇게 사선으로 된 부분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번 색상 세 가닥을 준비하시고요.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으로 선 하나로 이렇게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아래쪽에 이쪽으로 올라와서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먼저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 같은 방향으로 된 부분부터 다 해줍니다. 자, 이렇게 다 해주고 다음은 반대쪽으로 된 부분으로 여기서 시작해서 반대편을 다 해주세요. 자, 이렇게 꽃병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를 놓았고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꽃들은 롱앤숏스티치, 그리고 여기 중간에 레이지데이지 스티치고요. 줄기 아웃라인 스티치로 수놓으시면 되고요. 나뭇잎은 fishbone stitch, 그리고 안쪽에 꽃수술 부분은 French knot stitch로 해서, 어, 수를 놓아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봄향기 꽃병 패키지를 모두 완성하였습니다.